어, 자존, 저의 자존심에 스크래치 났거든요. 저 오늘 엄청 빵빵 터졌는데 이거 자존심에 스크래치 나서 안 되겠어요. 한 번 더 가죠, 이거. 제우스 기선제압 해야겠어. 그렇지. 그렇지. 일단 네 배. 아, 씨에스아이님 오빠 어서오세요. 왜, 왜, 왜 세요? 왜? 나 지금 느낌 이빠인데. 일단 이빠이 지금 느낌 왔죠? 달려라, 달려라, 달려라. 나이스, 나이스. 여기 보이시죠? 나이스. 나 진짜 오늘 느낌 좋아. 오빠들 저처럼 느낌 좋은데 다 같이 열심히 가요, 저희. 지금 많이 이벤트 중이니까 문의 많이 주시고 일단 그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뭔데, 뭔데, 뭔데? 대박! 아, 이거 잠깐만 이럴 때마다 금액이 적은 게 너무 아쉬운 거 알아요? 아, 진짜 아쉽네. 지금 저 메가 먹었잖아요. 메가 먹었는데 뭔가 <laughs> 금액이 너무 아쉬워. 아, 너무 슬픈데? 어, 아유, 자꾸 오빠 느낌이 쎄하다는데 저 잃, 잃을 것 같다는 얘기예요? 아니에요. 지금, 지금 출발이 좀 좋거든요? 일단 세 배. 뭐야? 뭐야? 저 이거 대박? 오! 미쳤다, 진짜로. 저 이거 잠깐만. 나 이거 올림푸스 들어가, 들어가라 했다. 퍼플소울 오빠. 사랑합니다. 저 잠깐만 울고 와도 될까요? 대박이야. 나 진짜 대박 먹었어. 어, 김지훈씨, 안녕하세요. 어, 대박, 저 대박 먹었어요. 어떡해. 저 눈물 날 것 같아요. 어떡해. 기분이 너무 좋아. 저 지금 일단 월급의 반을 벌었거든요, 오늘. 제가 진짜 회사 열심히, 회사 일 열심히 하는 직구리 받는 월급으로 회사 일 하는데, 어떡해. 저 오늘 잠도 못 잘 것 같아요. 오빠들 저희 첫 가입 사십 퍼센트, 첫 층 이십오 퍼센트, 매층 십 퍼센트, 당일 페이백 십 퍼센트, 각종 이벤트 중이니까 가족방도 있어요. 저희 문의 많이 주세요.
저 지금 엄청 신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약간 그거 알죠? 촐싹대면 안 돼요. 이거 방정 떨어져가지고 이거 촐싹대면은 또 이제 기운이 떨어져. 아, 제 얼굴이요? 아, 좀만 기다려요. 저 이제 전셋집으로 가면 이사 딱 가가지고 얼굴 공개 딱 하고. <laughs> 그치, 맞아, 있지. 아, 일단 저 여기서 크게 먹었거든요? 일단은, 일단 먹티 한번 하고, 먹티 한번 하고, 저 이십 대죠? 그리고 또, 소울 오빠가 추천해줬던 게, 별빛 소녀? 슈가러쉬? 일단 슈가러쉬. 이름이 너무 귀여우니까 타, 사탕처럼 달달할 것 같거든요? 이십 대 언제적 이런, 이십구? 잠깐만, 슈가러쉬가 안 보이는데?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건가? 다른 거 가야겠다. <laughs> 다른 거 가야겠다. 잠깐만, 내 눈에 너무 안 보이니까 다른 거 가고. 좀 비슷한 후르츠 파티는 어떨까요? 원, 투가 있네, 이거는. 아, 기왕이면 새 걸로 투로 가자. 아, 좀 비슷한 일단 후르츠 파티 한번 해보고. 약간 저도 여기 게임이 많아서 안 해본 게임들이 많아서 약간 구경 같이 해봐요, 저희. 어, 어떻게 해말가 귀여워. 여기는 보너스가 되게 그 약간 골드 빵댕이 마냥 되게 귀엽다. 방금 나온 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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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오예. 아싸. 저 지금 천천히 먹고 있거든요? 이거를 저희가 약간 좀, 제가 또 오늘 또 기운도 좋고 좀 먹었으니까 베팅 금액을 이제 좀 올려보죠. 짠! 스핀? 아, 이거 그럴까? 요것도 스핀 한번 가볼까? 그럼 요거까지 하고 스핀 한번 가보죠. 대박만 노리는 듯. 아, 원래 근데 인생은 다 대박만 노리지 않아요? 아, 이게 씨에스아이 오빠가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? 근데 너무 귀여워요, 이거. 음, 사는 거 추천. 오키, 오키.
아, 확실히 이게 베팅이 이천짜리니까 좀 이렇게 들어올 때 빡빡 들어오는구만. 아주 좋아요. 음, 귀염뽀짝 개 너무 귀여워. 그리고 아까 그 보너스가, 보너스 그게 너무 빵댕이 같아서 귀여운 것 같아. 골드 빵댕이. 이거, 이거. 이거 스핀 한번 가죠.